네. 총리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예, 예.
어, 예, 총리님, 그 윤석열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가 사단법인 한국게임산업협회에 재직한 적도 없으면서 재직한 것처럼 재직 증명서를 위조한 사실 알고 계십니까?
언론에 뭐 그런 내용이 보도된 거는 알고 있습니다만
네, 김건희 씨가 제출한 이 협회의 재직 증명서를 보면 근무 기간이 이천이 년 삼월 일일부터 이천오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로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협회는 이천사 년 유월 이십구일에 설립되었습니다. 즉 협회가 설립되지도 않은 시점부터 근무했다고 기재한 재직 증명서를 발급받은 겁니다. 게다가 협회에는 김건희 씨가 있었다는 기획이사란 직책조차 조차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재직증명서 발급자로 기재된 이 김영만 전 협회 회장은 김건희를 알지도 못하고 만난 적도 없다고 했습니다. 이런 김건희 씨의 허위 이력과 관련해서 전국 교수 노조와 전국 대학 노조, 민생경제연구소 등이 김건희 씨를 고발, 고발한 바 있습니다. 이것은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네.
상세한 내용은 알고 있지 못합니다.
이들은 김건희 씨가 이 한림성심대, 서일대, 또 수원여대, 한양대, 국민대 등 다섯 개 학교에 제출한 허위 및 날조 경력이 무려 스무 개에 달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총리님, 이런 의혹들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죄 등에 해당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뿐이 아닙니다. 어, 저도 애니메이션을 했었는데요. 참여한 적도 없는 애니메이션 페스티벌인 시카프에서 대상을 수상했다고 허위 이력을 기재한 적도 있었습니다. 이천사 년 당시 대상을 수상한 제작사는 김건희와 일한 적 없고 만난 적도 없다고 증언했습니다. 당시의 도록도 남아 있습니다. 저 역시 살펴봤습니다. 이런 일은 또 하나의 신정아 사건을 연상케 합니다. 리플리 증후군이라는 말도 무색하지 않습니다. 다른 것은 신정아 씨 때와는 하늘과 땅 사이만큼, 땅 차이만큼 다른 수사와 사회적 반향입니다. 정당하게 노력해서 성취한 결과를 기재해야 할 자신의 이력에 돋보이기 위해라는 이유로 경력 부풀리기, 허위 경력 기재를 반복적으로 한 것을 알면서도 이 지지부진한 조사, 법 앞에 누구나 평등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신정아 사건은 그 여파로 당시 많은 이들이 조사를 받았습니다. 저는 그 신정아 씨가 다닌 학교, 재직하고 있었던 학교에 저도 다녀서 조사를 같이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강력한 보호막이 김건희 씨에게만 적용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군가들이 눈 감고 또 귀 막고 입 막고 있다는 반증이겠죠. 이 사람에 따라 배경에 따라 바뀌는 비정상적인 체계에 잣대를 두고도 자신의 일이기에 법과 원칙이란 말을 반복하는 한 야당의 대선 후보의 의식이 공포스럽기까지 합니다. 총리님, 이 역시 국민의 알 권리 아닙니까?
예, 의원님 거듭 말씀드립니다마는 어, 대선 후보나 그 가족에 관한 음, 이야기를 저희들이 어떤 입장을 가지고 말씀을 드린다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차별 없는 공정한 수사, 더한 신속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냐고 제가 여쭤봐도 똑같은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예, 지금 아마 이제 정부가 지금 저 한 달밖에 남지 않은 대선에 어떤 형태로든지 뭐 어떤 어, 영향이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발언이나 이런 건 안 하는 게 적절합니다.
음, 저는 어떠한 역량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요. 어, 알 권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내가 김건희 씨였다면, 내가 김건희라면 네, question mark를 찍어봅니다. 그 물음표에 우리 사회는, 우리의 법은 정당한 모습으로 대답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정치가 할 일이기도 하고요. 네.